일단 야구는 옷을 잘 갖춰 입어야 돼. 다른 종목이랑 달라요. <laughs> 가장 신기한 것 중에 하나가, 제가 스포츠 오래 취재했거든요. 근데 어, 주요 스포츠 중에 허리띠 매고 경기하는 종목이 딱 세 개가 있어요. 허리띠를 매야 돼. 첫 번째가 역도. 역도는 이따만한 벨트 맵니다. 힘을 배에 꽉 줘야 되기 때문에 역도와 허리띠를 매요. 그 다음에 골프. 골프 선수들은 바지에다가 이제 딱 허리띠를 매고, 그 다음에 바로 야구가 허리띠를 매는 종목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야구 선수들 경기 뛰다가 슬라이딩 막 하다가 갑자기 허리띠가 끊어져 갖고 허리띠 교체하는 장면들도 종종 나와요. 어. 근데 허리띠 불편하잖아. 어. 그래서 축구 선수들은 허리띠 메고 생각, 뛴다고 생각해봐요. 아, 여기서 잠깐 헷갈리실 분인데 씨름은 허리띠 아니에요. 어, 샅바지, 샅바. <laughs> 이렇게 잡기 위한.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 허리띠를 매는 종목 세 가지다. 그게 불편한 허리띠를 왜 맬까? 아, 골프와 야구가 비슷한데 둘 모두 굉장히 예의와 에티켓을 중요시하게 여기는 종목이다. 그래서 옷을 전체적으로 갖춰 입는다는 뜻에서 허리띠를 꼭 매요. 이렇게 옷을, 의관을 정제하고 경기하는 스포츠가 바로 야구다. 심지어 다른 종목 보면 농구 본 적 있죠? 축구 본 적 있죠? 어, 축구 감독들 뭐 입고 있어요? 양복 입어, 양복. 어, 특히 큰 경기일수록 양복 딱 입구나. 농구 감독들 막 양복에 넥타이 딱 매고 경기 지도해. 근데 야구 감독들은 똑같이 유니폼 입어. 물론 그 위에 이제 뭐 이렇게 잠바 입기도 하고, 뭐 그 한화 김경문 감독 연승할 때는 그냥 후드티 입고 <laughs> 이렇게 됐는데 기본적으로 선수와 비슷한 복장을 한다. 야구는 감독도 유니폼 입고 나와야 되는 아주 전통적이고 보수적인 종목이다.